오랜만에 또 이게 여러분들에게 운동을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자, 가장 눈에 띄는 게 뭐예요 지금? 그렇죠, 어깨요. 댓글이 굉장히 많이 달려요. 어떻게 하면 형처럼 어깨 깡패가 될 수 있느냐, 이게 거의 몇천 개의 댓글이 달리더라고요. 오늘 뭐 간단하게 저처럼 이런 어깨 깡패가 될 수 있는 걸 좀 보여드릴게요. 간단합니다. 여러분들 이런 거 많이 하시죠? 이런 거, 요거 맞습니다. 요거예요. 네, 자, 어깨 펴주시고요. 자, 어깨 많이 넓죠? 많이 넓어요. 자, 요렇게. 자, 죽이죠? 자, 죽이죠? 자, 이거는 뭐 기본입니다. 기본. 자, 그리고 또 이렇게 숙여서 보여드릴게요. 숙여서 요렇게. 그렇죠. 자, 장난 아니죠? 장난 아니에요. 강철부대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자, 요 정도만. 자, 요 정도 하면 어때요? 보이죠? 장난 아닙니다. 자, 또 한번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번엔 드는 거예요. 드는 거 알죠? 이렇게 드는 거. 당겨주고, 어깨 펴고, 항상 어깨 펴고, 가슴 펴고, 등 당겨주고. 자, 아, 오해하지 마세요. 겨드랑이 털 아니에요, 이거. 일부러 남성미를 위해서 일부러 붙여놓은 거예요. 원래 깨끗합니다, 겨드랑이 털도. 자, 요렇게. 자, 요렇게. 호흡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요. 뭐 호흡 뭐 들었다 마셨다 이거 필요 없습니다. 자, 요 정도. 이번엔 여러분들 많이 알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짚고 갑니다. 가지고 이렇게 다시 와줍니다. 자, 이게 맞나? 왜 운동이 안 되는 것 같죠? 자, 어깨가 너무 좋아서 그런 거예요. 어깨 힘이 거의 개 들어가는데 지금 하나도 안 힘든다. 이거는 어깨 운동이 되는 건가? 자, 뭐 어쨌든 운동이 되던 안 되던 이런 시도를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오늘 어깨 운동 뭐 이 정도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. 하지만 어깨 운동하고 나서 어깨에 좋은 음식들이 또 있어요. 그런 걸 제가 먹는 것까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고단백이죠, 고단백. 야, 여기 잘 나옵니다. 자, 이런 찌개는 어깨에 도움이 하나도 안 됩니다. 왜 삐뚤어졌냐? 자, 일단 먹겠습니다. 자, 고비는 나와주시고요. 자, 늘 먹는 청양고추. 자, 먹는 것까지 운동이에요, 여러분. 자, 요거는 그냥 목마르니까 갈증 해소로 먹는 거고요. 자, 찌개는 안 먹습니다. 단백질 아니기 때문에. 흥분한 거 아니에요, 여러분. 오해하지 마세요.
자, 이거는 막국수예요. 막국수는 어깨에 나쁘지 않아요. 자, 허언증 없습니다. 자, 이거는 갈치 속젓이에요. 흥분한 거 아니에요. 아우씨. 이건 뭐죠? 계란찜. 엄청 단백질이죠. 중짜 시킨 거예요, 중짜. 돼지가 아니에요. 대짜 시켰으면 돼지인데. 왜 족발이 어깨에 좋냐면 돼지잖아요. 걷잖아요. 어깨에 힘이 들어가죠. 그 어깨의 힘을 제가 그대로 받는 거예요. 제 말을 100% 믿지 마세요, 여러분. 흥분한 거 아닙니다. 이건 갈증 해소용. 쌈장만 두 개가 왔네. 원래 새우젓이 하나 <laughs> 오는데 이게 쌈장만 두 개가 왔어요. 시작부터 기분이 안 좋네요. 새우젓이 없네요. 일단 리뷰에 써야겠어요. 아, 갈치 속젓이 있네요. 때마침. 이렇게 싸먹으면 이게 다 어깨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, 여러분. 이 어깨 돼지 족발이니까요. 이게 걷잖아요. 돼지도 근육이 많잖아요.
맛있네요, 갈치속젓. 사실 저한테도 이제 운동을 직접 배우고 싶다라는 분들이 댓글이 한 2200개 정도가 달렸어요. 운동 배우고 싶다고. 근데 너무 고급이라 제가 운동하는 게 못 따라와요. 그냥 일단 동네 헬스장에서 여러분들 운동하시고 좀 전문적으로 배우고 싶다, 그때 이제 댓글을 좀 남겨주시거나 그럼 제가 찾아가겠습니다. 우리 꼬비는 교육이 잘 돼 있어서 밥 먹을 때는 잘 안 건드립니다. 단백질 덩어리.
아, 배부르다. 제가 또 많이는 못 먹어요, 사실. 몸 관리를 하니까 많이 못 먹는데. 야, 완전 단백질. 봐봐. 많이 못 먹잖아. 몸이 좋은 이유가 있어요. 많이 못 먹어요, 일단. 이것도 끝입니다. 맥주도 사실 저 안 좋아해요. 에이, 밥 먹을 때 안 건드린다고 얘기했는데 그렇게 건들면 형이 뭐가 되니? 가오가 죽잖아. 하나만 더 먹을게요. 자, 아무튼 여러분들 먹는 것까지 운동입니다. 오늘은 어깨 운동 편이었습니다. 먹방 유튜브 아니에요. 여러분들 이런 어깨 가질 수 있습니다. 충분히.